그렇다면 주말 의총에서는 어떤 얘기들이 오갔을까요? 취재됐습니다. 그제 의총 소속 의원 115명 중 90명 이상 참석, 40명 이상 발언하며 5시간 마라톤 격론 경론회의 비윤계, 비대위 그대로 간다면 위헌정당, 측근들 억울해도 이성수 퇴하라, 친윤계, 이준석 돌아오면 탈당하겠다, 이준석은 곪은 종기다, 도려내야 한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비대위를 다시 가겠다라는 게 의총의 결론입니다. 오늘 많은 조간신문들에서는 이 국민의힘의 의총 결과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보도하고 있는 것 또한 주지의 사실입니다. 비대위원장에 대해서만 직무정지 판단이 내려왔지만 비대위원장이 직무정지가 된 마당에 비대위 체제에 대해서 이 법적 근거가 없다라는 것이 다수의 의견이라는 게 조간신문의 분석인데, 국민의힘에서는 다시 비대위를 가겠다라고 결론을 내려서 지금 논란이 일고 있는 겁니다. 물론 사법부가 입법부의 판단에 어디까지 개입하느냐라는 것은 또 별도의 논쟁이긴 합니다만, 여당 내부에서도 또 비대위를 꾸리겠다는 이 결과에 반발이 나옵니다. 김병욱, 새 비대위 출범 위법이다. 탈법으로 읽힐 수밖에. 치졸한 꼼수정당으로 전락. 최재형, 초과 삼간 다 태우더라도 빈대만 잡으면 된다는 당이다. 염치가 실종됐다. 허은아, 자괴감 무력감 느껴 국민 지켜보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재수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은 법원이 가처분을 했어요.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는데 지금 국민의힘 의총 결론은 그 법원의 가처분 인용을 좀 피해가겠다 법적으로.
그렇죠.
이런 의도로 좀 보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꼼수가 또 다른 꼼수를 부르고 있는 형국이죠. 그러니까 작은 꼼수가 더 큰 꼼수를 부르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복잡할수록 답은 의외로 간단한데, 근데 이 간단한 답이 왜 안 나오느냐? 그것은 이제 탐욕이고 욕심 때문이죠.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가 사실은 이 사태에 상당 부분 책임이 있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제 비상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비상 상황을 만들어 가지고 이준석 대표를 이제 몰아낸 것에 대해서 법원이 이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원래 법원은 이제 정당 자치라 그래서 정당의 어떤 자율성, 정당이 하는 일에 대해서 잘 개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한 것은 정당 민주주의에 반하는 헌법 파괴 행위다라는 것을 법원이 인정하기까지 하기에 이른 것은 국민의힘의 비상대책위원회 출범시키는 그 과정이 정당 민주주의에 심대하게 묵과할 수 없을 정도로 심대한 하자가 있다라는 것을 법원이 판단을 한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돌려야죠. 첫 단추 잘못 끼웠다 그래가지고 끝까지 단추를 채울 것이 아니고 이 첫 단추 잘못 끼우면 마지막 단추는 끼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단추 다 풀어야죠. 풀어가지고 첫 단추부터 제대로 끼우는 그런 정도를 그려야 되는데 지금 또 다른 꼼수, 더 강력한 꼼수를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것도 이준석 대표 측에서 가처분 신청 내고 본안 소송 걸면 이것도 다 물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급하다 하더라도 제대로 된 정답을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는요, 권성동 원내대표 책임이 있긴 하지만 대통령의 책임도 있습니다. 내부 총질, 체리 따봉 이 문자 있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첫 번째는 대통령께서 정치와 당무에 불개입하겠다, 불개입 선언을 하시고 국정에 전념하겠다는 선언을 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권성동 원내대표 사퇴하시는 겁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6개월 당원권 정지를 받은 이준석 대표가 6개월 후에 당대표로 복귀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 전당대회 치르면 원래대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 세 가지만 하면 답은 간단한 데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